안녕하세요. 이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이제 이월 달도 절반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날씨가 기온이 조금씩 올라가는데 또 다음 주에, 다음 주에는 영하 팔 도로 내려가는 추위가 또 온다고 합니다. 어, 온도가 들쑥날쑥 하는데요. 그 과거에 비해서 계절이 조금 뒤로 밀려간 것 같아요. 음, 정작 추워야 될 소한 대한 때는 안 춥고 입춘 때 가서 춥고 이러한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에, 또 우리나라에서는 우한 폐렴이 에, 이렇게 수그러들고 있다 이렇게 정부에서 발표를 하고 있어요. 사실인지 모르지만. 근데 중국에서는 오늘 이백 몇 명이 죽었어요. 그것도 우한에서만. 그리고 또 몇천 명이 또 환자가 늘어났어요. 아마도 계속해서 중국에서 사망자 숫자를 누적 숫자 또는 그날그날 당일의 사망자 숫자를 줄이다가 이게 점점 점점 사망자 수가 늘어나는데 이게 더 이상 축소할 수 없으니까 아마 오늘은 왕창 다 제대로 밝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백 몇십 명이 사망한 것으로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놀랍게도 우한 폐렴 별거 아니다. 그건 뭐 독감보다 조금 더한 수준에 불과하다. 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안심하라. 정상적으로 생활하라. 그러면서 봄에 예정되어진 축제를, 축제나 이 봄 행사들 있잖아요. 자치단체별로. 이것을 다 진행하라고 하는 국무총리의 발표도 있었습니다. 이게 참 그 믿어야 될지 사실인지 그게 워낙 이 정권이 조작을 잘하고 이 쇼를 잘하니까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쇼, 실력 없는 사람들이 쇼를 하거든요. 실력이 있는 사람들은 정확하게 대처를 하고 대응을 하고 대비를 하고 어떠한 상황 판단을 정확하게 하기 때문에 쇼를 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대로 밝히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실력이 없는 사람들은 보여주기식 쇼만 합니다. 왜냐? 실력이 없으니까요. 근데 사람들은 그 쇼에 속고 있어요. 그게 수준이 낮은 거거든요. 쇼에 속는다는 것은 수준이 낮다는 거예요. 수준이 높은 사람들은 쇼 이런 거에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 가지를 종합해서 사실을 보고 가는 것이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근데 현 우리나라 이 문재인 정부는 쇼를 좋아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정치 실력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을 어떻게 하든지 속일 생각만 하는 거예요. 참 어리석은 사람들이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겠다고 하는 것을 언제까지 저렇게 자행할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선거가 가까이 오니까 또 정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저는 그 보수의, 보수의 어떠한 핵심이라고 하는 정당이 자유한국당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이 잘하기를 바라고 뭐 어떤 경우도 자유한국당을 제가 지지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사실상 작년 연말 뭐 패스트트랙 이런 거 할 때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어요. 한 사람도 나서서 목숨 걸고 싸우고 투쟁하는 사람이 없, 없었어요. 한심하고 그런 작자들이니까 자기의 주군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일에 앞장서는 이런 등신들이 어디 있습니까? 참 등신들이에요. 그 일에 앞장섰던 김무성이가 지금 또 이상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원포인트로 선거법을, 헌법을 개정하자. 원, 원포인트로 헌법을 개정하자. 한 가지만 이번 선거에 사월 십오일. 그게 뭐냐? 국민들이 뭔가 제안할 수 있게 헌법 개정을 지금은 대통령이나 국회에서 할 수 있는데 국민도 일정한 숫자가 채워져서 요구하면 국민이 요구해도 헌법을 개정할 수 있게 하자. 이러한 것을 이 등신 김무성이가 만, 제안을 한 거예요. 그 민주당 국회의원 몇, 몇 사람 불러다 놓고 이런 등신 같은 놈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지금 우파에서는 어떻게 하든지 이번 선거가 문재인과 대립을 해서 문재인을 탄핵시켜야 된다. 또 이 선거법, 울산 선거를 조작한 이 청와대를 심판해야 된다. 이렇게 몰고 가서 사일오 선거에서 승리해야 되고 방향을 그렇게 만들어 놔야 될 사람들이 이, 이 한국당, 이 김무성이나 또 공천위원장 이런 사람들이 아니 헌법 개정 원포인트 하자라고 하면 이번 사일오 선거에서 여권 심판, 청와대 심판론이 먹혀들겠냐 말이야, 이 등신들.
아이고 정말 하는 짓을 보면 저러니까 주군의 등에다가 칼을 꼽는 자들이, 이 등신 같은 사람들. 김무성이는 벌써 정치판 떠났어야 돼요. 조용히 묻혀서 한 사 년 동안 푹 묻혀서 반성문 쓰고 참회하고 그래야 될 사람이 이번에 뭐 광주에 출마하니 뭐, 뭐 여수인가 목포인가 어디에 출마하니, 여수죠, 여수. 광주나 여수라 그랬죠. 불출마한다고 자기 입으로 말해놓고는 광주나 여수로 당에서 보내면 자기가 출마하겠다. 이미 당하고 무슨 얘기가 된 거예요. 그렇게 말할 때는. 그러면서 원포인트 헌법 개정을 하자. 아이고, 이런 사람들을 보수의 핵심 정당으로 지지해야 된다고 하는 게 참 안타까워요. 저렇게 저 사람들도 실력이 없어가지고 말이죠. 그리고 다 싸워야 될 때 안 싸우고 투쟁해야 할 때 투쟁 안 하고 정권 편들어주고 저렇게 지금 죽을 쓰고, 예? 난리 버거지를 피우고 있는 청와대를, 이 야당, 청와대를 심판하자고 떠들어야 될 이 야당의 중진 의원들이 저 정도로밖에 안 된다고 하는 게 참, 아휴, 정말 문재인이보다 더 나쁜 사람들이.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에, 그 그저께 십이 절, 어저께 십삼 절, 오늘 십사 절 이렇게 보는데 앞에 말씀들 다 포함해서 이 모든 것 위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주셨던 이 모든 말씀들 위에 뭐 용서하라, 뭐 겸손하라, <clears throat> 오래 참으라, 온유하라, 뭐 이런 말씀들이 쭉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 앞에서 십이 절, 십삼 절에서 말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불완전하다는 겁니다. 아무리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 그 다섯 가지의 옷을 입는다고 할지라도, 그리고 거기에다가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그리한다고 할지라도 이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아무리 용서를 했어도 그것만으로는 부족해. 아무리 오래 참고 겸손했어도, 그리고 그 앞에 다섯 가지 옷과 그 다음에 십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용서하는 이 부분들이 다 갖춰졌다고 할지라도, 십이 절과 십삼 절이 다 갖춰졌다고 할지라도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뭐가 거기에 채워져야 되겠어요? 십사 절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사랑이 채워져야 돼요. 사랑. 이렇게 사랑이 중요한 거예요. 앞에서 말한 십이 절, 십삼 절이 잘 갖추어졌어도 거기에 사랑이 더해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앞 십이 절, 십삼 절이 다 잘 된 거기에 사랑이 더해지면 완성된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사랑은 하나님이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사랑이세요. 예수님이 사랑이세요. 진리가 사랑이에요. 그래서 다른 것을 다 잘 한 것 그 위에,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해야 됩니다. 한약에 감초가 들어가야죠. 한약이 되게 쓴데 감초는 단풀이잖아요. 단풀, 단나무. 달아요. 그게 들어가야. 그러니까 이제 약방에 감초가 한약에는 꼭 들어가야죠. 감초가 들어가야 돼요. 감초. 음식의 맛을 내기 위해서 조미료가 들어가야 되듯이 이 아무리 모든 재료가 다 준비되었고 그것이 잘 요리에 적당하게 들어갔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사랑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사랑이 중요한 거예요. 세상에서 말하는 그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이 사랑입니다. 하나님. 세상적 사랑은 변해요. 아무리 남녀간에 좋아하고 뭐 사랑하고 없으면 못 살고 죽고 뭐 죽겠다 그러고 뭐 이렇게 해도 몇 년 살면서 변해요.
세상에서의 사랑은 시간이 가면 변합니다. 부부가 사랑해서 결혼해서 이제 부부가 되잖아요. 남녀가 사랑해서 부부가 되는데, 결혼해가지고 부부가 되는데, 부부가 되어서 평생 사랑으로 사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이렇게 살아보니까 사랑해서 결혼해요, 서로가. 제 집사람이 연애하면서 저를 사랑하고 제가 아내를, 그, 예, 집사람을 사랑하고, 그래서 아, 서로 사랑하니까 우리 결혼하자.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잖아요. 근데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결혼한 후에는 사랑으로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 신혼 때나 이렇게 애들 뭐 어렸을 때는 이렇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하는데 아이들이 점점 커가고 이렇게 나이가 먹어가니까 사랑으로 사는 게 아니라 정으로 살더라고, 정. 이제 사랑이 정으로 변하더만요. 그러니까 사랑보다도 정이 더 깊이가 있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게, 이게 더 원숙해지는 거구나. 그래서 근데 사람들이 이제 요즘 사람들은 뭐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살다가 불편하면 금방 헤어지고 이혼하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깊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사랑의 단계를, 사랑의 단계가 진행이 되어서 정으로 가니까 정은 더 깊이가 있어가지고 말이죠. 그래서 이 정으로 살아야 되겠더라고요, 사람이. 그게 진짜더만요. 제가 살아보니까. 저보다 더 오래 사신 분들이 제 설명을 어떻게 또 이해하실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엔 뭐가 있을지 제가 아직 경험해보지 않아서 모르니까. 더 나이가 들면 어떻게 뭐 친구처럼 사나요? 우정으로 사나요? 어떻게 되나요? 자, 세상에서의 사랑은 젊었을 때 그렇게 죽기 살기로 사랑했는데 나이가 들면서 그 사랑도 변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으니까 진리예요. 변하면 진리가 아닙니다. 아무리 좋아 보여도 변하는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변하지 않아야 진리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진리의 사랑인 것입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그게 진짜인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잘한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그 사랑이 뭐냐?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이 온전하게 매는 띠라는 거예요. 사랑이 가미가 되어야 온전해지는 겁니다. 세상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진리에 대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에 대한 사랑인 겁니다. 즉 하나님 사랑은 말씀 사랑이에요. 말씀 사랑은 진리 사랑인 거예요. 이것이 온전하게 매는 띠라는 겁니다. 띠. 너와 나를 매는 띠. 그래서 앞에서 말씀한 이 모든 것들도 있어야 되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불완전하다는 거잖아요, 지금. 사랑이 온전케 매는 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앞에 건 다 필요 없고 이 사랑만 있으면 되냐? 그것도 아니에요. 두루두루 갖춰줘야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는 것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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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게 목적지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는 거, 이게 목적지가 될 텐데, 그럼 우리는 목적지만 중요하냐? 그렇지 않잖아요. 과정이 있어야 목적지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정을 건너뛰거나 과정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이 과정을 에, 광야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광야. 출애굽기에 나오는 광야, 모세 때. 이 과정이 광야예요. 과정이 있어야 결과 가나안 땅이 있는 거지. 과정을 무시하고 과정을 건너뛰고 무조건 가나안 땅에만 가겠다고 하면 그게 불가능한 거예요. 똑같은 이야기예요. 사랑은 가나안 땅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 그 과정, 즉 광야와 같은 그것이 겸손일 수 있고 온유일 수 있고 용서일 수 있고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정을 거쳐서 목적지에 도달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 가지도 우리가 외면하면 안 됩니다. 다 거쳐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거쳐가야 돼요. 건너뛸 게 없어요. 다. 수르광야 거쳐서 신광야, 신광야 거쳐서 시내광야, 시내광야 거쳐서 바란광야, 바란광야 거쳐서 요단강, 요단강 거쳐서 길갈, 이렇게 해서 건너가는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저는 더욱더 성숙해지고 견고해져야 됩니다. 말씀에 붙잡히십시오. 말씀에. 사람에게 붙잡히려고 하지 말고 말씀에 붙잡히세요. 특히 약속의 말씀에 붙잡히는 게 가장 중요하고 큰 일입니다. 자, 지금까지 은혜시대의 신앙생활은 보이는 건물 교회가 필요했고요. 그리고 거기에 설교하고 심방하고 말씀으로 지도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목회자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수요일, 주일, 뭐 새벽기도, 철야기도 이런 등등을 통해서, 예? 목사, 목회자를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어갔어요. 그래서 은혜시대 때는 목회자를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라고까지 말할 정도였던 거지요. 근데 이제 지금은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보이는 건물로서의 예배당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설교하시는, 말씀을 증거하는, 목회하는 목회자의 위로와 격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나, 말씀과 나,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말씀으로 나 혼자 정말 골방에서라도 말씀과 나와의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이게 올바로 정립이 되어져서 어떤 경우도 정말 아둘람 굴과 같은 곳에 들어가서라도, 골방 속에 들어가서라도 나 홀로 은밀하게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삼 년이고 바울처럼 삼 년 동안 광야에 있어, 있었, 있었듯이, 이 모세처럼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홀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 <coughs> 있었듯이 그러한 과정도 필요합니다. 빨리 의존적인 신앙에서 탈피하셔야 돼요. 홀로서기가 돼야 돼요. 홀로서기. 예? 의존적인 신앙, 이건 어린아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렇다고 해서 다 필요 없고 목회자도 필요 없고 나하고 하나님과만 있으면 된다. 그것도 아니에요. 다만 은혜시대 때 가졌던 그러한 절대적인 영향력이 교회나 건물교회나 또는 목회자에게 있었다면 이제 그러한 것에서 벗어나서 홀로서기가 돼야죠. 이게 성장하는 거잖아요. 어렸을 때는 엄마의 손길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다 엄마가 다 해줘야 돼. 모든 것을 다. 그런데 점점 점점 크면서 엄마의 손에서 벗어나잖아요. 엄마의 눈에서 벗어나도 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자기 스스로가 다 하게 되잖아요. 아, 이게 정상인 거예요. 신앙생활도 똑같아요. 언제까지 목회자 의존적으로 할 겁니까?
홀로서기 하십시오. 홀로서기. 지금은 홀로서기 충분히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 공급해 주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 말씀 듣고 묵상하고 깨닫고 또 반복해서 듣고 되새김질하고 얼마든지 그러면서 신앙 유지할 수 있어요. 근데 은혜 시대의 구습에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은혜 시대의 구습에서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새 사람을 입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새로 지으심을 받고 나갈 수 있는데 구습을 못 버리니까 하나님께 못 나가는 겁니다. 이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지 못하니까 장성하지 못하는 거예요. 빨리 엄마의 손에서 벗어나서 장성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그거예요. 그래야 무슨 일도 하는 거고, 그래야 되잖아요. 맨날 어머니 품 안에서만 있어서 뭘 하겠어요. 하나님을 그만큼 더 의지하고 대상이 하나님이 되십시오. 대상이. 교회가 대상이 아닙니다. 목회자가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대상이 되셔야 됩니다. 그러면 골방에 있든 지하실에 있든 옥탑방에 있든 삼 층 집에 있든 아파트에 있든 교회에 있든 내 집에 있든 어디 산속에 들어가 있든 굴 속에 들어가 있든 섬에 가 있든 뭔 상관이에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가 중요한 거지 그 이외에 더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말씀을 통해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그럼 말씀 속에서 하나님, 아, 이 시대에 주시는 예언의 말씀, 약속의 말씀, 이것을 간직하고 가면 그 속에 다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의존적인 신앙에서 빨리 탈피해서 신앙의 홀로서기를 하십시오. 그게 광야 성도입니다. 그 사람에게 가나안 땅이 열릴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